이천십칠 년부터 관련 법에 따라 초등학교 생존 수영 교육이 의무화됐지만 인천에선 관련 시설들이 미비합니다. 때문에 인천시는 검단 소방서 부지에 생존 수영 체험장 건립을 추진 중인데요. 최근 이용 대비 편익값이 높게 나오면서 사업에 탄력이 붙을 전망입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국내 생존 수영 교육의 필요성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지만 지역 공공기관 시설은 턱없이 부족합니다. 실제로 지난해 기준 인천 초등학교에선 십오 퍼센트의 학교는 교실 수업만으로 생존 수영을 교육 중인 걸로 나타났습니다. 생존 수영을 진행하는 학교도 대부분이 민간 수영장에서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 이천십칠 년 초등학교의 생존 수영 교육이 의무화됐지만 현재 인천에서 관련 교육을 진행할 수 있는 시설은 남동구 인천청소년 수련관이 유일합니다. 때문에 인천시는 생존수영체험관 건립을 추진 중입니다. 일일구 생존수영체험관 건립 사업은 최근 문을 연 검단소방서에 연면적 삼천삼백 제곱미터, 지상 이 층 규모의 생존수영체험관을 짓는 사업입니다. 최근 인천연구원이 이천이십이 년 기획연구과제로 수행한 생존수영체험관 신설계획 사업 검토 결과 보고서에서 비용 대비 편익값이 일 점 영팔로 나오면서 사업 추진에 탄력이 붙을 전망입니다. 인천연구원은 체험관이 신설되면 지역 스물다섯 곳의 초등학교를 비롯해 연간 사만여 명 이상의 시민들이 시설을 이용할 수 있을 거라 내다봤습니다. 사업비는 백오십억 원으로 추산했으며 다만 공공시설인 만큼 이용료가 낮아 재무성은 낮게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인천소방본부는 기본계획 수립과 투자심사 등 행정 절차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내년 칠월 중 착공에 들어가 이천이십오 년 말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